방템 갈게요. 이거 방템 한 번만 더 먹어봅시다. 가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연운으로. 연운도 탈리아랑 미스포춘이 지금 메타에서 나쁘지 않기 때문에 립은 좋습니다.
나는군요.
또 동물특공대가 빨리 나오면 체력이 되게 빨리 쌓여가지고 이러면 딜러 한 마리만 찾으면 돼요. 아무거나. 또 연운 지팡이?
당한 이들이
진짜 동물특공대 각이 좀 보이네. 오! 어, 진짜 미스포춘인데 이거는? 아, 애매하네요. 돌리는 게 좋아 보이는데요? 세 개 다 초반에 별로 안 좋아요. 이거는 결투가로 가면 센데 결투가 갖고 안 나오고, 소월은 지금 다 공템이라서 소월 효율도 안 나오고, 전투도 카이사가 받는 거라서 의미 없을 것 같고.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네요. 레벨업 하겠습니다. 바로. 어, 솔라리 괜찮은데요? 바로 씁시다. 쇼진 할게요. 그냥 쇼진 카이사도 괜찮아요. 이러면은 당장 아이템 각은 쇼진, 복원, 지팡이 한 개 더 있으니까 지팡이로 이온 충격기 만들거나 아니면 에이피템 한 개 더, 뭐 데캡. 갑옷으로는 가고일, 가가.
반드시 적중한다.
그리고 동물특공대도 지금 빨리 쌓이고 있죠. 사실 미포가 여러분들 두 가지 방향성이 있거든요. 미스포춘이 첫 번째로는 원래 하던 이 동물특공대 미스포춘이 있지만 세트를 쓰면서 가는 세트 동물특공대도 있긴 하거든요. 세트를 앞라인으로 쓰고 모데카이저가 만약 나오면은 사 에이스까지 가능하죠. 이 판은 동물특공대 빨리 나와서 웬만하면은 동물특공대 쓰는 쪽으로 갈게요.
전방의 빛이 되어
정찰단을 넣을지 아니면은 싸움꾼을 넣을지인데, 딜러가 부족해도 정찰단이 더 낫긴 하거든요. 근데 솔라리 효율을 생각하면은 솔라리는 뒷라인에 두게 되면 정찰단이 먼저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별로 안 좋아서 블츠가 페어니까 블리츠 가지고 갑시다. 이거는 일코 페어 두 개니까 사 레벨로 한 번 더 가죠. 빼기가 여러분들 무작위 이성 한 개랑 이성 두 개를 주는 건데 버그 걸려가지고 이성 삼 단계 챔피언 준 것 같은데 이거? 좋아요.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이제 육 레벨에는 진짜 정찰단 넣는 게 제일 좋아요. 아니면 자동방어 측에 이 카이사를 르블랑으로 바꾸는 것도 가능하겠죠.
희생당한 이들이.
말파이트 넣을 수도 있겠죠. 조이도 쓸 수 있긴 한데 카이사가 더 쓸 것 같아요. 어머대는 안 좋겠죠 별로.
어? 이성 한 개 더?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전 그.
응? 카이사 팀 갈아준다? 빨리? 이성이 안 뜬다고 생각한다 그냥? 어 진짜 카이사 빼놓는 게 신의 한 수였을 수도 있겠다. 레벨업 하고 어차피 이십 원이자 딱 되니까 거와 갑시다. 아니 제조업을 한다면은 어떻게 할지가 아직 모르겠네요. 일단은 미포는 그냥 이대로 주면 돼요. 당장 카이사 때문에 갈아준다면은 카이사는 구인수가 세니까 구인수의 대천사? 아니 그냥 이게 제일 셀 것 같네요. 오! 아 당장 센 건 고전압인데 여러분들. 당장은 고전압이 훨씬 세긴 해요. 그러니까 원칙은 진짜 고점을 보는 거고. 못 참는다고요? 못 참긴 해요. 카이사 페어로 들고 갑시다. 팔 렙 가기 어렵게 보이면은 칠 레벨 한번 더 돌려서 카이사 이성에 베인 한 마리 찾고 가는 것도 가능해 보이고요. 원칙 미포가 너무 좋긴 해요. 스킬 한번 쓰고 다음 것도 거의 바로 써가지고 말도 안 되는 value긴 해요. 물론 다른 덱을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뭐 재활용 스트레이팅이기 때문에 다른 덱을 할 만한 각이 나왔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확실하게 센 덱으로 갑시다. 이거는 고전을 골랐어도 졌어요 여러분들. 이러면 오히려 좋다.
대의를 위해
비에고를 고르고 비에고 덱으로 간다. 탈론 비에고를 짓고 카이사가 훨씬 나을 것 같아. 비에고를 쓴다면은 피해트면 무조건 필수이기 때문에 총검을 줘야 되거든요. 그럼 아이템이 너무 이상해지죠. 총검에 뭐 스태틱 이렇게 먹을 순 없으니까 여기서 조개를 먹어와야지 비에고가 가능한데 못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조개 먹고 리븐 이성 가장 베스트고요. 스트레스 받아요. 그럴 때는 약간 이런 생각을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폭력을 끝내는 것 뿐.
본인의 이제 행복 그런 게 더 중요하지 않나. 게임은 사실 재밌자고 하는 건데 게임으로 스트레스 받다 보면은 안 좋죠. 점수가 너무 중요해요. 오히려 멘탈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점수를 더 못 올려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멘탈이 나가면은 뭔가 다음 판에도 영향이 끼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잠깐 게임을 쉬거나 잠깐 다른 게임 해야죠. 혹시라도 삼 메카 에이스 미포덱? 엎치고 정찰단 넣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사미라랑 미포는 사실 아이템이 아예 다르죠. 사미라는 에이디고 미포는 에이피이기 때문에 아이템이 아예 달라서 비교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거는 미포로 가면은 징크스랑 알리스타 들고 가야 되기 때문에 들고 갈게요.
깜짝 놀랄 준비.
카이사를 한다면 아이템이 너무 안 좋거든요. 구인수 한 개 정도밖에 안 보이죠. 구인수의 복원까지 가능하긴 한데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다. 태불망 한 개 박을까요? 일단 얘한테 합시다 그냥. 어차피 나서스 후반에 버릴 거니까. 우동물로 가면은 나서스를 끝까지 들고 가긴 해. 이 마스코트가 알리스타로 받아지기 때문에 실력 삼 점이야 굳이? 지금은 미포가 나와도 카이사 이성이 더 세요. 지금은 아예 조합 완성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이게 더 세겠다. 미포 증강체여가지고 이거는 미포가 훨씬 셀 것 같아요. 일단 당장은 오동물로 생각할게요. 오동물로.
저들에게 빠른
아, 이온 충격기 만들자. 가갑으로 갈게요. 삼방템으로 설계합시다. 모모고나 구원. 사실 미포덱은 깜 필요한가? 미스포춘이 죽이면 되는데. 파라라라락 하고, 어? 아니 뭘? 아니 말살 모데카이저? 아니 이런 거 처음 보는데요? 이게 무슨 일이람?
좀 커라.
자동방어치기 확인만 해봅시다. 아마 안 쓸 것 같긴 하죠. 안 쓸 거예요. 혹시라도 모데카이저 나오면은 사이스 가능하긴 한데 무난하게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좋아 보이죠? 하고 여기에다가 우리 에코 쓰고 사일러스 다시 나서스로 바꿔주고 당장은 이게 더 세 보이고요. 사이스가 모데카이저 나오면 쓸만해요. 그러니까 삼 메카가 어차피 드레이븐이 삼 메카로 들어가기 때문에 별로 리스크가 없거든요 사실. 에이스로 죽여주고 사 에이스가 조건이 좀 까다롭기 때문에 잘 안 쓰는 거죠.
어,
조개로 갑시다. 서풍? 서풍으로 메카 띄워버릴까요 여러분들? 메카 쓰는 사람 좀 많은데 이번 판? 서풍으로 그냥 메카 open the door 하는 것도 괜찮아 보이긴 해요. 진짜 뒤로 합시다 이러면.
조심.
어우 맛있어요. 에코 한 마리만?
대의를 위해.
이제 이게 됐어 보이고요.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여기까지만. Open the door 갑시다 이러면. 서풍은 재활용 쓰레기통일 때는 미리 만들어도 안 돼요 여러분들. 미리 만들었다가 팔면은 다시 갈리기 때문에 안 들어갑니다. 보고 만들어야 돼요. 와, 와, 미쳤다. 미쳤는데요 진짜. 일단은 사일러스 쓸게요 일단. 그리고 뒷라인 띄우는 척 합시다 여러분들. 뒷라인 띄우는 척 이런 식으로. 구렙 안 갈 거예요. 그냥 에코 찾고 리븐 삼성 노리는 게 더 쓸 것 같습니다. 보통 구렙 가면 상대가 에이피면은 사 방패대 쓰시면 되고, 상대가 에이디면은 방패대 좀 내리면서, 그러니까 바이 같은 챔피언 빼면서 우르곳 피들스틱 쓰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 지금 메타에서 서풍 진짜 좋은 것 같다. 이게 메카를 띄워버리면 사실 메카는 답이 없잖아. 이거는 팔아서 이자가 볼게요. 메카를 지금 앞라인으로 쓰는 사람이 이번 판만 해도 세 명이 있거든요. 사실 이런 상대 상대로 서풍만 있으면 너무 유리하기 때문에 메카 입장으로 생각하면 서풍을 피하기가 진짜 까다롭긴 해요. 메카 입장에서. 서풍의 도장으로 갑시다. 이러면
어디 재밌게
혹시 에코 한 마리 정도는 떠줄만 하지 않나? 어떻게 생각하지? 세주아니 이성을 쓰라고 하는 건가? 여기까지만. 이거는 그냥 나서서 줍시다. 리븐에게 주면은 리븐은 또 빼야 되기 때문에. 아, 야, 화이팅! 미포야, 넌 할 수 있어. 에이스가 있잖아. 이번에 이 에이스 상향됐죠, 여러분들? 십오 퍼센트로.
누구도 날 막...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이상 붙일게요, 그냥. 이거는 무조건 가운데인데요? 모데카이저! 이분의 일이면 성공할 만하죠. 그리고 알리스타로 아래비치에서 제드 노려봤습니다. 와, 미포 너무 맛있다. 에코 이성에 리븐 삼성까지 찍으면은 일 등각 나올만해요.
여러분께
네, 잔나 안 쓸게요. 그냥 리븐 이성 씁시다. 큰일인데요. 아! 하지만 토끼 용병으로 쉴드가 생긴다면? 아, 이거는 뭐 배치만 후반 가면 여기한테 절대 안 져요. 어, 재활용 쓰레기통이 있거든요. 워모그? 가장 좋아 보이는데 그냥 싸움꾼이기 때문에 워모그 효율이 좋다. 아, 드디어
좀 쳐보실까?
이분 팔면서 서풍 한 개 더는 아니죠. 와, 방패드가 아니면 딱히 넣을 게 없긴 해요 지금. 만약에 우르곳이나 그런 게 나오면은 바이 빼고 넣을만해요. 근데 이게 지금 육 레이저던도 사실 에이피거든요, 데미지가 마법 피해랑. 그리고 이 모데카이저도 에이피고 에이피 딜이 아예 없는 게 아니에요.
도장은 딜러 주는 게 좋아요. 지금 준다면은 알리스타 아니면 베인이었는데 도장에 치명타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리고 미스포춘이 아예 혼자 데미지를 하면은 뭐랄까 조금 아쉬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베인이 살짝 데미지를 추가해서 미스포춘이 확실하게 막타를 때리게 해주는 거죠. 원칙 때문에 mana가 차기 때문에.
우쭈쭈쭈.
다음 턴에 reroll 돌려봅시다. 아, 여기 상대로는 박스 배치가 별로 안 좋은데. 명성 지금 육십칠이요.
내가 좀 거칠어. 후려쳐줄까?
아, 붙이자 그냥. 삼서풍도 생각을 해봤는데 붙입시다. 조개템을 먹어온 게 어차피 제가 이 크림 라운드까지 갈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가서 벨트 아이템을 먹어서 서풍을 노리는 거야. 이게 그냥 가장 괜찮아 보였어요. 뭐 나머지가 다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여기 상대로는 배치가 좀 안 좋았죠. 여기 상대로는 따로 드는 게 좋아요. 뭐 그랩은 가기 전에 끝나겠다.
시작해볼까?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이성 나오면 쓸만한데. 아펠리오스 일단 찍고 갈게요.
던 숨지 않게.
치감은 딱히 필요 없을 것 같고. 다크 이성 되면은 바이 빼고. 무조건 옮길 거라 생각했어요, 이거는. 여기에 두면은 거의 안 물립니다, 미포. 이런 식으로 배치하면은 얘들한테 거의 안 물려요. 미포 짬통 지금 징크스도 상향 먹어서 징크스도 되게 좋은 걸로 알아요. 뭔가 세지만한 게 방패들을 좀 내리는 것밖에 없긴 한데 에이피들이 보시면 엄청 세잖아요, 지금. 에이디보다 에이피가 훨씬 세거든. 뺀다면은 베인이랑 나서스 빼는 거긴 해요. 빼면은 주문력이 이십 차이. 이건 에코를 오른쪽에 둬서 미포를 지켜주고, 클론은 에코 안 날라오죠. 응, 베인 나서스 빼는 거 생각 중이긴 해요, 지금. 빼고 뭐 자크 이성의 아펠리오스 아니면 사방패대. 나 근데 이 조합을 이겼기 때문에 당장은 조합 바꿀 생각 안 해도 되긴 해요. 이 조합으로 제가 여기를 이, 이미 이긴 경험이 있죠. 용발 그냥 쓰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 근데 에이피들이 둘 다 세다, 여러분들. 둘 다 육 레이저야.
이제 제가
나는 로봇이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포효 소리.
아, 아쉽네. 네, 얘는 안 쓸 것 같아요, 그래도.
가운데 두네. 네, 어차피 누누는 다시 서풍 또 쓸 수 있으니까. 근데 방금 배치가 좀 많이 안 좋았네요. 리븐을 무조건 옮겨 써야 돼요. 한 칸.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왜냐면 상대가 리븐에 있는데 두면은 제가 서풍으로 못 띄우기 때문에 방금은 리븐 무조건 옮겨 써야 돼. 후방 패드가 괜찮아 보이는데 앞에는 진짜 의미 없을 것 같고 후방 패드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
나는 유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포효 소리.
이게 맞겠다 여러분들. 오케이. 좋습니다. 아니 저 모데카이저 상대로 박스를 치면은 좀 힘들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진짜 한 끗 차이다. 아, 오케이, 지지. 이겼네요.
좀 뛰어봐.
입니다. 어우, 육 레이저 세다 여러분들. 둘 다. 많이 사기쳤는데 일 등 못할 뻔했네.